네, 안녕하세요. 인애난원입니다. 3월 17일 또 월요일 2차 방송으로 이렇게 13품종 준비했습니다. 종자목들입니다. 2차로는. 그래서 또 저렴하게 입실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대주도 또 만들어 보시고 꽃도 한번 피워보고 하십시오. 1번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신라 종자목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 하지만 또 신화 전진촉부터 아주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가 보십시오. 2번은 칠보산입니다. 또 멋진 산반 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죠. 핑크빛이 아주 예쁜 그런 칠보산이고요. 신화한조까지 아주 예쁘게 이렇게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3번은 유달산입니다. 서반 단엽으로 아주 유명한 그런 개체지요. 신화 때 아주 서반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멋지게 올라오는 개체입니다. 4번은 정일품입니다. 호피 무늬가 굉장히 극강색으로 아주 발현이 잘 되는 누구나가 키우기 쉬운 그런 개체이죠. 빛만 많이 주시면은 아주 극강색의 호피 무늬가 잘 발현되는 멋진 정일품이고요. 5번은 장단엽입니다. 이 개체는 잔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또 예쁘게 들어있으면서 작품 만드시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예쁜 그런 장단엽이고요. 6번은 황산반입니다. 굉장히 산반 무늬가 아주 황산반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7번은 서반중투이고요. 전체적으로 서반중투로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8번은 단엽입니다. 전체적으로 잔나사지가 아주 잘 깔려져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작은 아주 작습니다. 그리고 8번은 아주 한엽 호복륜인데 9번은 한엽 호복륜인데 이 개체는 아주 유명한 복륜입니다. 그래서 세력을 받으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진 개체입니다. 변도 예쁘고 또 그 복륜 무늬도 호복으로 또 잘 발현되고 해서 여러 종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화려해서 아주 예쁜 그런 호복륜입니다. 그리고 9번은 또 호복륜하고 또 10번이구나. 10번은 단엽입니다. 단엽성의 입변이네요. 어디 한번 보자. 예, 단엽성의 입변입니다. 보시면 잔나사지가 좀 깔려져 있으면서 아주 또 여러 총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 배골도 깊고 아주 진층에 예쁜 그런 단엽성의 입변이고요. 그리고 11번은 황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황련입니다. 개나리빛 그런 화색이 아주 돋보이는 개체고요. 전국대회에서 최우수상 및 수상 경력이 아주 있는 그런 멋진 개체입니다. 내년에 꽃 몇 개 올려보십시오. 촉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11번은 두가보입니다. 백호복륜하고 입변 삼반호하고 이렇게 두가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백호복륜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반호도 이렇게 삼반호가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2번은 또 입변 서반이고요. 서반 무늬는 이렇게 또 전체적으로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13번이 황련이네요. 그래서 황화가 상당히 예쁜 개나리빛 그런 화색을 띠는 아주 멋진 황화까지 해서 이렇게 13품종 2차로 올렸습니다. 1번부터 뿌리벌버 또 자세히 보여드리면서 가격과 촉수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1번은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작은 조금 자그만하지만 아주 전진 쪽이 이렇게 무늬가 또 예쁘게 복륜 무늬가 들어있으면서 작품 만드시기 좋습니다. 이 개체는 모주이고요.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8cm에 폭은 0.8이고요. 가격은 25만원입니다. 끝에 모주촉에 보시면 맨 뒷대에 약간의 갈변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 여기에도 약간 이렇게 있고요. 크게 뭐 번지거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진촉하고 두 총은 깨끗합니다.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1번 신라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아주 이렇게 건강합니다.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고요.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전진촉은 아주 깔끔합니다. 촉수 지금 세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8cm 정도 됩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세 촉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보시면 종자목 하시기 좋습니다.
네, 2번은
3반 복색화가 또 예쁘게 피는 칠보산입니다. 전체적으로 3반 무늬가 황으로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변도 굉장히 예쁘고 옆도 아주 후육이면서 3반 무늬가 황산반으로 예쁘게 들어있는 개체입니다. 핑크빛의 3반 복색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촉수는 지금 한쪽에 신화가 한쪽 위치 좋게 아주 굵게 이렇게 떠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하고요. 삼박자가 다 맞아 떨어지는 아주 멋진 칠보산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한쪽에 신화 한쪽입니다. 길이는 17cm에 폭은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2번 칠보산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한쪽에 지금 신화가 한쪽에 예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뿌리도 튼실하고 벌브도 튼실해서 촉수 늘리시기 상당히 좋습니다. 예쁜 또 3번 복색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꽃이 상당히 예쁜 칠보산입니다.
3번은 유달산입니다.
서반 단엽으로 아주 멋진 그런 개체지요. 신화 때 올라올 때 보면은 서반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면서 아주 예쁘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종자목이고요. 모주입니다. 이 촉은. 두 촉에 지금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도 늘리시기 좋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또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길이는 13cm에 폭은 1cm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뒤에 촉의 잎의 끝에 약간의 이렇게 갈변 현상이 조금 있습니다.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전 입장 깨끗하고요. 전진촉은 아주 깨끗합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3번
유달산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 없고요. 건강합니다. 모주이고요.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리시기도 좋고요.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진 또 서반 무늬도 발현시켜 보십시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네, 4번은
정일품입니다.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호피 무늬는 화려하게 잘 발현이 되어 있습니다. 빛을 많이 주시면은 아주 극황색으로 호피 무늬가 잘 발현되는 그런 개체고요. 전체적으로 작 상태도 괜찮습니다. 여기 한 입장에 약간 끝에 갈변 현상이 있고요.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촉수는 지금 4촉에 자마가 두 개 있습니다. 길이는 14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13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멋지게 배양하셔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정일품은 누구나가 또 무늬도 발현시키기 좋은 그런 개체지요. 빛을 조금 많이 주시면서 또 제대로 배양하시면은 자연적으로도 호피 무늬가 멋지게 나오는 개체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4번 정일품입니다. 전체적으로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뒤에 벌브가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호피 무늬가 또 빛을 많이 주면 아주 극강색으로 멋지게 들어오는 그런 정일품입니다. 전체적으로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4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예쁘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호피 무늬가 상당히 예쁜 정일품입니다.
네, 5번은
장단엽입니다. 전체적으로 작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변도 중배부른 그런 한엽변으로 상당히 이렇게 힘이 있는 그런 개체고요. 굉장히 엽도 아주 강엽으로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잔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그런 장단엽 되겠고요. 한쪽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길이는 12cm에 폭은 1.1까지 나오고요. 가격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네, 5번 장단엽입니다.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뿌리는 까매도 아주 단단합니다. 그래서 절대 죽을 개체 아닙니다. 이게 단단해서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가닥수도 5가닥이나 되고요. 촉수는 지금 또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벌브도 되게 튼실해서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아주 멋진 그런 장단엽 되겠습니다. 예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네, 6번은 입변
황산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산반 무늬는 황산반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전 입장 아주 이렇게 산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고요. 배양하시면서 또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치마 입장에도 이렇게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여기 한 입장이 끝에 약간의 갈변 현상이 조금 있고요. 나머지는 전 입장 깨끗합니다. 촉수 한 촉에 자마 2개 있습니다. 길이는 17cm에 폭은 0.6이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또 촉수 늘려보십시오. 아주 예쁜 그런 입변 황산반입니다. 네, 입변 황산반 뿌리입니다. 뿌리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벌브 하나 있어서 힘도 실어주고요. 황산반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마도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는 신화로 발전 중에 있죠. 황산반 무늬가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네, 7번은
입변 서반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배골도 깊고 엽이 굉장히 후육입니다. 그리고 상당히 서반중투로도 무늬가 예쁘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들입니다. 이 끝이 약간의 갈라짐이 조금 갈라진 게 아니라 약간의 벌레가 먹어가지고 그러는데 나머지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전진촉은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기부에서부터 서반 무늬 화려하게 나와 있고요. 촉에 약간의 갈변 현상이 있습니다. 두 촉에 지금 신화가 두 촉이 또 아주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전진촉에. 길이는 23cm에 폭은 0.9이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힘이 있는 그런 예쁜 서반 중투입니다.
네,
7번은 입변 서반 중투입니다. 전체적으로 뿌리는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그리고 지금 자마가 양쪽으로 신화로 발전해서 올라오고 있네요. 그래서 신화 두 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촉수 지금 두 촉이 신화 두 촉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여러 촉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진 또 그런 서반 중투 되겠습니다.
네, 8번은 단엽입니다. 전나사지가 전체적으로 또 예쁘게 깔려져 있는 그런 단엽입니다. 변이 상당히 예쁘죠. 엽도 굉장히 후육입니다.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단엽이고요. 이 끝이 딱 오가져 가지고 힘이 있죠. 종자목 하십시오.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6cm에 폭은 0.7입니다. 아주 작습니다. 사이즈 꼭 감안하십시오. 길이가 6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변도 아주 예쁘고 엽도 굉장히 후육이어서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촉수 늘리시기에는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전입장 깨끗하고요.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그래서 예쁘게 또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사이즈 꼭 감안하고 보십시오.
네, 8번은
단엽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 상당히 잘 배양된 그런 개체고요. 나사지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또 예쁘게 들어 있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촉수 두 촉에 지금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뿌리 벌브 다 튼실합니다.
네, 9번은
한엽 호복륜입니다. 복륜 무늬가 아주 멋지게 들어있는 호복과 대복이 한 개 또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변이 굉장히 강엽에 또 상당히 예쁘게 이렇게 생겼죠. 한엽변에 아주 멋진 복륜 무늬가 대복과 호복이 함께 내재되어 있는 개체고요. 아주 유명한 복륜입니다. 그래서 세력을 받으면 더 강엽으로 가면서 복륜 무늬도 더 화려하게 나오는 그런 개체고요. 작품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멋진 개체입니다. 한쪽에 지금 신화 아주 굵게 한쪽 올라오고 있고 옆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뿌리 벌브 다 튼실해서 신화로 두 촉 다 올리면은 두 촉 다 올리셔도 무방합니다. 전진촉이고요. 길이는 20cm에 폭이 1.1까지 나옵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아주 멋진 또 한엽변의 호복륜 되겠습니다.
네, 9번은
한엽 호복륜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아주 건강합니다. 배양하시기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발전을 한번 시켜 보십시오. 호복과 대복이 함께 내재되어 있는 그런 개체로 굉장히 강엽에 아주 종자성이 상당히 우수한 개체입니다. 아주 유명한 복륜이고요. 세력을 받으면 굉장히 강엽으로 가면서 아주 대복으로 또 호복으로 멋지게 나오는 개체입니다.
힘이 있는 그런 개체고요. 한쪽에 지금 신화 한쪽 자마 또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신화가 한쪽도 굵게 올라오고 있고요. 옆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 하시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아주 멋지게 배양하셔서 작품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아주 종사성이 상당히 우수한 멋진 한엽 호복륜 되겠습니다.
네, 10번은
단엽성의 입변입니다. 이 개체는 전체적으로 아주 진층에 잔나사지가 또 잘 깔려져 있습니다. 배골도 상당히 깊고 초세가 아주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작은 조금 아담하지만 예쁘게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 배골이 상당히 깊고요. 종자목으로 예쁘게 또 한번 길러 보십시오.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가 한쪽 올라오고 있고요. 길이는 14cm에 폭은 0.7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잔나사지도 들어있어서 배양하시면서 또 작품 만들어 보기에는 상당히 좋은 단엽성의 입변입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10번
단엽입니다. 아주 뿌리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 단엽 같은 그런 입변입니다. 보시면 촉수는 지금 두 촉에 신화 한쪽 아주 굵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쁘게 배양하셔서 멋지게 작품 만들어 보십시오. 잔나사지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는 그런 입변입니다.
네, 11번은
백호복륜입니다. 보시면 아주 복륜 무늬가 이렇게 또 백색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설백으로 아주 예쁘게 들어있는 백호복륜이고요. 촉수 지금 두 촉에 자마가 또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으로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 약간의 가쪽으로 이렇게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갈변 현상. 근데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아주 멋지게 지금 설백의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있지요. 이렇게 발전을 많이 한번 시켜 보십시오. 세력을 받으면 아주 더 멋지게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백호복륜이고요. 그 다음에 입변 3반호입니다. 작은 아주 작지만 초세가 상당히 이렇게 멋진 그런 3반호고요. 보시면 3반호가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종자목 하시기는 좋습니다. 뒤에 벌브도 하나 있고요. 한쪽에 자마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백호복륜하고 또 3반호하고 두 가보해서 가격은 7만원입니다. 종자목 11번은 두 가보입니다.
네, 11번은
백호복륜하고 또 입변 3반호하고 두 가보입니다. 먼저 백호복륜부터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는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호복으로 또 백색이 아주 멋진 그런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 보시면 촉수 지금 두 촉에 한 촉 1.5촉으로 해도 되고 두 촉으로 해도 되겠습니다.
두 촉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 자마가 이렇게 지금 두 개 있어서 종자목으로 배양하시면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 아주 백색의 호복으로 멋지게 들어있는 백호복륜이고요. 그리고 입변 3반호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건강합니다. 아주 엽성이 후육인 그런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는 3반호입니다. 3반호 한 촉에 지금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백호복륜하고 3반호하고 두 가보에서 가격은 7만원입니다.
네, 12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전체적으로 엽은 아주 후육에 서반 무늬가 또 이렇게 예쁘게 들어있고요. 종자목 하시기에는 괜찮습니다. 후육에 예쁜 입변 서반입니다. 촉수는 지금 3.5촉으로 측정했습니다. 뒤에 여기에 한 입장에 또 벌브 하나가 있어서 3.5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요. 길이는 11cm에 폭은 0.5입니다. 가격은 6만원입니다. 변이 아주 예쁘면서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입변 서반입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12번은
입변 서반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종자목 하십시오. 3.5촉에 지금 자마 하나 있습니다. 종자목으로는 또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엽은 아주 후육입니다. 네, 13번은 황련입니다. 황화가 아주 예쁘게 피는 개체지요. 황련은 개나리빛 화색에 아주 색감이 상당히 예쁜 그런 색을 발현하고 있는 개체고요. 전국 대회에서 최우수상 및 수상 경력이 있는 그런 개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예쁘게 멋진 개나리색에 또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촉수가 지금 10촉에 자마가 3개 정도 있습니다. 길이는 27cm에 폭이 0.7이고요. 가격은 10만원입니다. 또 내년에는 꽃 몇 개 올려서 또 멋진 황화도 한번 피워보십시오. 상당히 꽃이 화행도 그렇고 아주 색감이 굉장히 개나리빛으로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 멋지게 또 꽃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13번 황련입니다. 뿌리고요. 뿌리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배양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겠습니다. 아주 가닥수도 상당히 많고요. 대주입니다. 내년에 멋진 또 꽃을 몇 경 올려보십시오. 촉수가 지금 10촉에 자마가 우선 보이는 게 한 3개 정도 있습니다. 내년에 꽃 몇 경 올려서 전시에 출품하셔도 좋습니다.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
네, 이렇게 2차로.
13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전화 문자 주십시오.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즐거운 저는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인애난원이었습니다.